예, 삼 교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어, 마지막으로 못한 게 있는데, 여러분 그 은사라는 것은 음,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이 자연적인 은사건 초자연적인 은사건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 성령을 통해서 주신다는 것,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육 절 칠 절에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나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교회를 하나님의 이 구원의, 에, 구원의 뭐 방주라고 할 수 있죠. 구원의 방주이자 또 우리 전통적으로는 교회는 성자, 성도의 어머니다 이렇게 표현해 왔죠. 우리 공동체, 우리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이 여러 사람에게 자연적 은사와 초자연적 은사를 허락해 주시는데, 그 사람의 이제 타고난 재능이나 또 노력이나 또 예를 들면 기도를 많이 한 사람들이 대체로 예언의 은사나 뭐 방언의 은사나 이런 걸 받죠. 또 치유의 은사라든지, 또 어떤 때는 그게 많이 나타나고 어떤 때는 적게 나타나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은사가 결국은 목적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교회를 유익하게 해야지 교회를 이제 분란시키고 교회를 혼란에 빠뜨리면 안 됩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오늘, 어, 종말론에서 일어나는 옛날에 시한부 종말론, 그 천구백구십이 년에 다미선교회의 종말론이 교회와 사회까지도 큰 혼란에 빠뜨리고 교회를 진짜 우스꽝, <clears throat> 웃음거리로 만들었죠. 그럼 많은 신자들에게 혼란을 주었고, 그 다음에 오늘날 저 사랑제일교회, 그 이름하고 너무나 안 맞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거의 정치 집단화해서 화염병을 던지고 이런 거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정말 교회의 이름을 걸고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화염병을 던질 때 어떤 그리스도의 <laughs> 유익을 위한 건가, 그리스도를 영광을 위한 건가, 교회 유익을 위한 건가 잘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저는 이미 그 상-, 지금 상황은 어떤 정상적인 교회가 아니라 정치 집단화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우리 사 교시에는 이제 교회와 정치 관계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삼 교시에는 종말론의 그, 어, 부정적인 모습, 그 시한부 종말론에 대한 영상이 있어서 제가 한번 먼저 보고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한 육 분 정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 그 올라가는 장면을 못 보죠. 순식간에 없어지니까.
모르죠. 또 카메라 찍어서 나올지도.
우리의 소망은 오직 그거기 때문에 휴거가 일어나면은 그런 휴거 될 걸 믿습니다.
옆에는 따님인가요?
예.
몇 살?
일곱 살입니다.
일곱 살. 휴거가 뭔지 알아요?
네.
뭐예요?
예수님 공중재림.
음.
서문을 향해서 들어선 한국의 철각 강영조 엘사 등 들어섰습니다.
예수님 오십니다. 예수님 오십니다. 금년 시월 예수님 오십니다. 예수님 오십니다. 예수님 오십니다. 금년 시월 예수님 오십니다. 지금이 바로
시한부 종말론은 올해 시월 이십팔일 예수의 공중 재림과 함께 신심이 깊은 신자는 휴거되고 나머지 사람은 오십억 명이 사망하는 대환란에 쌓인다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이 갑자기 올라가고 그렇게 됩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예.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 그 올라가는 장면을 못 보죠. 순식간에 없어지니까.
모르죠. 또 카메라 찍어서 나올지도.
이 교회는 누가 하늘에 올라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신자들의 옷에 이름표를 붙이기로 했습니다.
아, 이게 누구셨구나. 증거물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그죠?
누가 휴거가 됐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종말론에 빠져든 어머니가 전 재산을 헌납하고
시한부 종말론에 빠진 장병들이 휴가 갔다가 돌아오지 않거나
시한부 종말론이 급속히 퍼지면서 청소년의 학업 포기와 가출, 가정 파괴 등 폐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시한부 종말론의 주창자인 이장림 목사, 검찰 수사 결과 이 목사는 무려 삼십사억여 원을 신도들로부터 걷어들여 개인적으로 쓰고 보관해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 핍박 정말 웬만한 사람 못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셨으니까 지금까지 왔지.
이장림 목사의 구속은 마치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 고난을 당했던 것처럼 종말이 더욱 가까웠음을 보여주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신자들이 오늘 옷가지와 개인 소지품을 태우고
오는 이십팔 일에 휴거를 앞두고 만든 유언장입니다.
목사님도 휴거를 당하십니까?
저는 휴거를 안 당하죠. 저는 칠 년 그냥 사역을 합니다.
목사님과 또 목사님 가족들은 휴거를 당하지 않습니까?
네.
열한 시 십 분 취재팀이 어렵게 현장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정신이 멍할 정도의 찬송소리와 엄청난 열기가 몸을 움츠러들게 합니다. 남녀노소의 구분 없이 절규하는 기도소리. 자정이 가까울수록 강도가 훨씬 강해집니다. 목사님, 어떻게 된 겁니까?
뭐 이런 게 연기나 뭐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나를 나로서도 잘 도움이 있기 때문에 더 기다려봅니다.
원래 오늘 영 점 일 초도 차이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십사 시까지.
이십사 시 지났잖아요.
또 어떤 또 역사가 있겠죠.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원래 이렇게 좀 자신이 없었던 부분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지 않으십시오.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우리 입장을 좀 생각을 좀 해주십시오. 벌써 몇 년 준비해가지고 이것이 결국 이렇게 돼가지고 있는데.
휴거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된 오늘 새벽 영 시 오 분쯤 이 교회 목사는 사기라고 광치며 달려드는 일부 신도와 가족들로부터 얼굴 등을 맞고 한때 목사관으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휴거설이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목사 스스로 사퇴의 뜻을 밝힌 교회도 충격 속에서 을씨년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성산동의 교회는 아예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해버렸습니다.
휴거가 발생하기 십삼 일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감옥을 들어가게 됩니다. 감옥에서 빛으로 이 교회로 눈 깜짝할 시간에 옮겨버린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휴거의 기적을 기다렸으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여러분 어때요? 좀 놀랐죠? 이런 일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다미선교회라고 너무 유명하죠. 아, 제가 또 하나 책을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 책입니다. 이게 David CHOI, 요즘 유명하죠? David CHOI. 어, 자칭 선교사라고 하는데 <laughs> 그냥 이름 막 붙이는 거예요. 전 심신을 졸업한 이제 전도사죠. 침례교회. 근데 이분이 뭐 자칭 선교사인데 선교는 외국으로 나가는 사람을 선교사라고 하는데, 하여간 저는 이 책을 옛날에, 이 책이 언제 나왔냐면 이천, 이천십 년인가? 이천, 어, 이천십 년이에요. 이때 아주 유, 아주 대단했습니다. 몇, 한 십만 권 정도 팔렸다고 하는데요. 마지막 신호, 마지막 성도 두 권을 다 사서 제 딸, 저는 <laughs> 잘 안 읽고 제 딸이 열심히 읽었는데, 예, 이게 완전히 짜깁기예요. 짜깁기. 그 뭐, 어, 그 소위 베리칩이라든지 뭐, 어, 그 저 미국의 유명한 뭐죠? 빅브라더 사회가 온다. 뭐, 세계 단일기구를 창설한다. 기후협의가 공, 현대판 공산주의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기후협약, 지금 기후 문제 때문에 난리인데 기후협의 협약이 현대판 공산주의. 그러니까 이데올로기적으로 굉장히 편향되어 있고요. 뭐 록펠러 이야기 나오고, 이게 유대인, 뭐 유대인들의 그 프리메이슨 지배, 세계 지배를 위해서 뭐, 어, 종교 통합을 하고, 어, 세계 정부를 만들고 프리메이슨과 유대인들이 지배를 한다. 뒤에서 뭐 로스차일드 가문 이런 거 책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걸 짜깁기 했는데 이것을 예수님이 쓰라고 해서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분이, 어, 이 당시는 하여튼, 어, 신학도 안 했고, 근데 젊은이였죠. 그런데, 어, 여기에도 이제 시한부 딱 정하진 않았지만 지금이 종말이 임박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책들이 굉장히 사람들을 유혹하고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뭐, 뭐 몸 안에다 어떤 칩이나 뭘 어떤 의료기계를 넣으면 다 이거 베리칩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너무 쉬운 얘기, 너무 편한 얘기죠. <laughs> 그러면 그거를 받으면 그게 짐승의 표다 이런 식으로, 어, 하여간 터무니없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음. 근데 이분이 아주 요즘 변신해서 열심히 젊은이들 사역을 잘 뭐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항상 의심의 눈으로 봅니다. 어, 본질은 안 변화, <laughs> 안 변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자, 십팔 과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 재림 자체가 잘못되고 뭐 휴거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휴거라는 것은 재림의 예, 어떤 연속 현상으로 성경에 나옵니다. 이것을 다 종말론이라고 해요. Eschatology. 에스카톤이 어떤 마지막 알 수 없는 그런 신비한 일, 마지막 일을 에스, 에스카톤이라고 하는데 헬라어로 eschatology가 종말론인데요. 먼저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십칠 절을 보면 어, 재림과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과 휴거가 연속으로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어, 이해할 수 있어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재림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이게 부활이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이게 휴거죠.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입니다. 특히 데살로니가 전서는 신약 성경에서 제일 먼저 쓰여졌다고 하고요. 가장 임박한 종말, 임박한 재림에 대한 그 믿음이, 간절한 기대가 거기에 가장 잘 나타나 있는데요. 그러나 고린도 후서, 이 데살로니가 후서만 해도 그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약간 이 예수님의 재림이 음, 당장이 아니라 어떤 일정한 시간 후에 올 거라는 그런 이제 의식이 조금 생겼다고 해석을 합니다. 아, 그래서 뭐 재림, 재림도 기적이고요. 부활도 이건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고요. 휴거는 물론 더, 더더욱 설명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 소위 예, 틀린 재림에 관한 주장은 시한부 종말론. 아, 재림의 날짜를 옛날 뭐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제 생일이 시월 이십칠 일인데 그 다음 <laughs> 날이네요. <laughs> 그, 어, 그, 그런 식으로 여태까지 교회 이천 년 역사 속에 그런 게 몇, 굉장히 몇 번 있었어요. 십구 세기에는 독일의 유명한 경건주의 신학자인 요하네스 벵겔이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도 시한부 종말론을 얘기를 했다가 그냥 <laughs> 예수님이 안 오는 바람에 완전히 스타일을 구겼죠. 굉장히 그런 주장을 하는 것 자체가 성경적이지 않고요. 또 많은 혼란을 가져와요. 그 우리는 항상 종말론적인 삶을 사는데 현장에서, 그 자리에서, 내가 있는 그곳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사는 것이 종말론적 삶이거든요. 어, 언젠가 이제 오실 거라는, 그게 언젠지는 알 수 없거든요.
바로 그 데살로니가 전서를 그 이게 편지잖아요. 사도 바울의 편지를 읽은 그 데살로니가 신자들, 성도들이 당장 올 줄 알고 기다렸죠. 그러나 지금 이천 년이 지났잖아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언제 오실지는. 그러나 오신다는 걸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믿는 거죠. 예수님이 직접 마태복음이라든지 복음서에서도 얘기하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잘못된 것이 뭐냐면, 어, 이중재림이라는 거예요. 이중재림이라는 게 뭐냐면, 이, 이제 바로 이 잘못된 휴거설인데요. 은밀한 재림이 있고요. 그때 예수님이 안 보이게 이제 공중에 재림하시면, 어, 믿음이 좋은 사람들, 그게 이제 환란 전 휴거라는 거예요. 믿음이 좋은 사람만 올라가고 나머지는 신자 중에도 믿음 생활 잘 안 하는 사람은 나, 남는다. 그래서 이 온갖 고난과 재난을 맞는다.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두렵잖아요. 내가 잘 믿나 안 믿나? 약간 그런 의도에서 어, 나온 해석인데 이건 성경에 없는 거예요. 그냥 성경에는 한 번에 예수님이 다 재림하시고 부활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구름으로 올라가, 올려간다. 이렇게 그냥 하나로 돼 있는데 이걸 두 개로 나눠서 어, 이렇게 자꾸 교회를 분리, 분리, 그러니까 분열시키는 거죠. 그리고 마치 자기들이 예, 이제 이게 시한부 종말론에 연결된 게 다미선교회 사건인데요. 굉장히 혼란을 가져오고 어, 그 희생자들, 피해자들이 얼마나 가정이 깨지고 학교도 안 가고 이런 부정, 사회적으로 굉장히 부작용이 많았죠. 예, 그런, 예, 바로 그것이 이 틀린 재림론. 재림은 우리가 정상적인 신자라면, 정통적인 신자라면 믿어야 되는데 이런 사이비, 틀린 재림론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우리 기독교는 굉장히 건강해요. 사회적으로. 우리가 아무리 초자연적인 믿음을 갖더라도 자연적이고 사회적인 우리의 의무라든지 책임을 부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의 초자연적인 신앙이 예, 나타나고 그것이 성화의 증거로서 보여, 보이는 거죠. 예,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어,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분이라는 게 드러나야 되는 거죠. 그게 <laughs> 교회가 할 일인데 오히려 이렇게 부끄러운 일들을 어, 하고 뭐 윤리적으로 부끄러운 일뿐만 아니라 이렇게 시, 이 신학적으로 잘못된, 다 이런 잘못된 재림신앙 종말론에서 신천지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시한부 종말론 교회도 나온 거죠. 예. 그 다음에 원래 안상홍 증인의 지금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도 사실 안상홍이 죽은 다음에 다시 재림한다고 주장을 했다가 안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흩어졌다가 다시 그 부인이 에, 다시 사람들을 모아서 지금 하나님의 교회라고 이름을 붙이고, 원래 안상홍 증인회예요. 그래서 재림할 안상홍의 증인이다 해서, 그런데 싹 그걸 감추고 지금 하나님의 교회로 해서 지금 굉장히 커졌죠. 젊은이들을 많이 유혹하고 있죠.
예, 이것이 다 이런 잘못된 종말론에서 나온 겁니다. 예수님은 예, 우리 반드시 오신다고 약속을 했죠. 그래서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부터 얘기를 했죠. 우리가 그래서 한번 좀 이 사진을 보면서 어, 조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자, 예, 이게 이제 예수님의 <coughs> 재림을 그린 아주 어, 멋있는 그림이죠. 예수님이 예, 많은 어, 천사들을 대, 어, 모, 어, 거느리고 이렇게 예, 공중에서 재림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 유명한 그림이죠. 이거는 우리 교회나 이런 데서 많이 봤죠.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모든 민족들, 모든 성도들을 부르신다는 그런 그림이죠. 이것도 이십 세기에 그려진 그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예, 이거는 기사인데요. 미국 목회자, 미국은 침례교가 강해서 침례교가 매우 강해요. 남침례교가. 그래서 이런 그 휴거설이 아까 말한 이중 휴거설이 굉장히 유행했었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부터. 그러나 지금 미국 목회자 삼분의 이가 환란 전 휴거설, 이렇게 이중 휴거, 어, 믿음 좋은 사람 먼저 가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 보이게 재림을 하고 그 다음에 환란이 있는 다음에 이제 다시 재림하신다. 이런 식의 이중, 이중 재림과 이중 휴거를 천 명 중에서 삼분의 이가 안 믿는다라는 거죠. 이거는 건, 건전한 거죠. 예, 이것은 부활의 이제 이십 세기 회화 중에서 기독교 화가 중에서 영국의 스탠리 스펜서라는 유명한 화가가 있습니다. 예, 영국의 자, 에, 작위도 받았죠. 이, 영국 현대 기독교 화가 중에 유명한데요. 이 무덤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일어나는 것을 묘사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무덤에서 이렇게 관을 열고 일어나는 거죠. 이거는 다 하나의 그 회화적 상상력으로 그린 거죠. 꼭 이렇게 반드시 이런 식으로 일어나는 건 아니겠죠.
예, 이건 유명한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 그림이죠. 아, 이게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어, 그 이미 중세 후기에 예, 그려진 그림이죠. 르네상스 때. 여기 이 그림에 재미있는 것은 여기 가죽을 들고 있는데요. 예, 이 그리스도 사도 중에서 이 바톨로메인가 그런데 바돌로매 자기의 가죽을 어, 들고 있는데 이 가죽이 자기 미켈란젤로 얼굴입니다. 자기는 가죽만이라도 그 종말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구원받는다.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신앙을 표현, 겸손한 신앙을 표현한 거죠. 예, 이 그림도 이제 카톨릭 교회에서 그린 그림이 예수님의 재림 때 일어나는, 그리고 심판이 일어나는 것을 말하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어, <clears throat> 이제 이것은 천년왕국설인데요. 그 전에 조금 더 보충을 하면 재림의 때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어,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네, 재림의 징조는 성경에 나타난 것은 복음이 만국에 전파되어 마가복음 십삼 장 십 절, 그 다음에 환난과 천재지변이 있어요. 마가복음 십삼 장 십구 절, 그 다음에 거짓 선지자들과 적그리스도 멸망의 아들이 나타남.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 바로 이것이 재림의 징조예요. 예, 복음이 모든 나라에 전파되고 환난이 있고 그 다음에 거짓 선지자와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 이 세 가지가 재림의 징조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고요. 틀린 재림론은 바로 그것을 또 다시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시한부 딱 몇 월 며칠에 예수님이 재림한다든지 이 이중 재림과 이중 휴거가 있다라는 주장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에서 이제 천년왕국의 성, 성경적 근거를 보면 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한 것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예, 이것이 바로 이제 천년 동안 어, 예수님이 재림하고 어, 이제 여기 <clears throat> 그리스도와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바로 이것이 어, 천년왕국의 성경적 근거인데, 여기에 대해서 교회는 세 가지 해석을 해왔죠. 첫째가 무천년설인데요. 그러니까 이 천년왕국을 중심으로 해서 어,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바로 천년왕국이 에, 그냥 상징적으로 의해서 없다는 것이 무천년설이고, 이거는 어거스틴부터 에, 칼빈이, 개혁파의 칼빈, 카이퍼, 바빙크 이런, 예, 이제 또 루터에도 이렇게 무천년설로 천년왕국을 이해했죠. 그러니까 지금이 천년왕국 시대예요. 종말까지, 예수님의 재림까지 천년왕국의 이 교회의 시대가. 그 다음에 이제 재림 후에 이제 천국과 지옥이 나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전천년설이라는 거 있는데, 그게 우리나라에서 많이 믿죠. 어, 심지어 장로교 목사님들, 원래 장로교는 무천년설이 정설인데, 예, 우리나라에서는 전천년설을 믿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년왕국의 전에 재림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게 전천년설이에요. 항상 천년왕국을 중심으로 해서 전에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으면 전천년설. 그리고 어, 재림 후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있고 환난이 있고 천년왕국이 있다. 그 후에 최후의 심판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게 전천년설이고요. 뭐 무천년설은, 아, 후천년설은 천년왕국 후에 재림이 있다. 이런 거죠. 천년왕국 후에 재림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그것도 하나의 후천년설도 천년왕국설인데요. 그런데 요즘은 천, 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요. 그냥 그것이 세속화된 형태로 유토피아주의. 그러니까 어, 그리스도의 천년왕국, 천년왕국의 후에 그리스도가 재림하니까 지금 우리 사회가 발전해가지고 유토피아적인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리스도가 재림한다. 이게 후천년설인데요. 그리스도의 재림은 싹 빼버리고 그냥 이 인류의 마지막에 천년왕국이 온다. 이게 유토피아주의가 되는 거죠. 세속적인 유토피아주의. 그래서 지금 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대개 세속적 유토피아주의 쪽으로 갔어요. 지금 정통신학 내에서 후천년설 주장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크게 보면 이제 교회 시대가 있고, 뭐 이게 이제 천년왕국 시대가 있고, 어 이게 이제 음, 저 미국에서 보, 아주 극보수적인 그런 침례교 세대주의에서 믿는 거죠. 칠 년 환란이 있고 부활 휴거 심판이 있다. 천년왕국 시대가 있고 재림이 있다. 이건 이제 후천년설입니다. 이거 후천년설 그림을 가져온 거네요. 예. 이런 신, 이런 해석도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죠. 그래서 이제 저는 어 뭐 천, 이, 이 세 가지의 천년왕국설에 대해서 뭐 너무나 그걸 옳고 그름을 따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종말이 있다. 예수님의 재림이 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재림과 부활과 그 다음에 휴거까지 저는 믿습니다. 그 다음에 새하늘과 새 땅이 온다. 최후의 심판이 있고 새하늘과 새 땅이 온다. 이런 순서를 대체로 믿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꼭 뭐 전천년설이다 무천년설이다 가지고 막 아, 논쟁하고 그럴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중요한 게 다시 한번 저는 어, 중요한 게 뭐냐면 음, 네, 마지막으로 정리합시다. 중요한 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재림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재림과 부활, 성, 모든 어, 사람의 부활이죠. 그리고 천년왕국이 있던 없던 음, 어, 그거는 상대적으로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데 어, 그냥 무천년설에 하면 따로 천년왕국은 없고, 그다음에 최후의 심판이 있고 새하늘과 새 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부활이 있다는 것이고요. 성도의 부활. 또 모든 아, 안 믿는 사람도 부활해야 다. 왜냐? 최후 심판 앞 앞에 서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성도들은 휴거가 있고, 그 다음에 최후 심판이 있고, 그리고 새하늘과 새, 새 땅이 온다. 이 세상이 변하여서 그, 그 정도 믿으면 우리가 건강한 종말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삼 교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